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딥북코인입니다. 우선 딥북코인 같은 경우에 지금 하락이 굉장히 좀 크게 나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심리적으로 흔들리고 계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고점에 좀 물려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제가 많은 문의를 받고 있고요. 우선 최대한 빠르게 제가 좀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우선 다시 한번 좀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지금 기대를 하고 계신 것 같고, 우선 제가 오늘 VIP 정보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 딥북코인 같은 경우에 이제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는데 해외 거래소에서 20% 이상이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글로벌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가 나온다, 이러한 특징이 있고요. 이 세력들과 마찬가지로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부터 말씀을 드렸고요. 세력들이 거래하는 매뉴얼과 이제 포트폴리오 일정들 전부 다 공유해드리면서 이전에 정보 받고 수익 보신 분들 굉장히 고맙다고 연락을 많이 남겨주셨습니다. 딥북코인 오늘 보시면 이제 거래대금이 14억 정도 나오고 있고요. 결국에는 60원 가격 깨지자마자 어느 정도 매집 이후에 다시 한번 펌핑 준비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해당 정보를 좀 빠르게 확인을 해봤는데 지금 같은 자리에서 최소 500% 이상 상승이 나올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투자자분들이 더 이상 이 세력들한테 당하지 마시고 본전에서 탈출하지 마시고 수익을 좀 제대로 챙겨 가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해당 자료 제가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제 개인 번호 010-7292-8020 여러분들이 문자로 딥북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답변으로 해당 정보 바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나중에 급등 나오고 나서 늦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연락 주시기보다는 제가 지금 드리는 정보 한번 받아보시면 불안하시고 답답하신 마음들 많이 해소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자료 마지막 페이지 보시면 세력들 펌핑하는 시간대부터 가격대, 매수 매도가가 전부 나와 있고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고 앞으로 어떠한 흐름을 만들어 갈 건지 VIP 자료 여기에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전에 이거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에 정확한 일시부터 소수점짜리 가격까지 전부 나와 있고요. 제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 한해서 제가 세력들 목표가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절대로 금전 요구 없이 전부 다 무료 발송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이 문자 남겨놓으시면 해당 자료 바로 확인하실 수 있게 제가 실시간으로 전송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딥북 딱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더 이상 차트 보고 매매하지 마시고 자료 이거 하나만 보시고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한테 5초만 시간 내셔서 해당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절대로 후회 없으실 거고요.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